안녕하세요, 대자피자입니다. 오늘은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의 뭐랄까 선호도 조사라는 걸 한번 해볼 텐데요. 이 선호도 조사라는 게 제 목소리가 그날그날 텐션에 따라서 바뀌는 것도 있고, 제가 영상에 재미를 주고자 목소리에 뭔가를 연기 뭐 그런 걸 가미하는 그런 게 있어요. 근데 어떤 목소리는 듣기가 싫고 어떤 목소리는 듣기가 좋은지, 그리고 어떤 목소리를 정말 정말 빼줬으면 좋겠는지 그거를 조사해보기 위해서 이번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뭐 여러가지 한 옵션을 보여드릴 텐데 뭔가 마음에 들거나 마음에 안 드시는 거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그걸 피드백 받아서 다음 영상 때부터 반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근데 이게 제가 예약해둔 영상이 좀 있어가지고 적용되는 건 한 7번 영상이 뒤라서 그때까지는 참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대자피자입니다. 오늘은 날씨가 참 좋네요. 이렇게 녹음을 할 수 있는 것도 여러가지고 어쩌면 그럴 수도 있겠죠. 어? 저게 뭐죠? 총이네요. 좋습니다. 이 총 완벽하군요. 좋아요. 이대로 계속해봅시다. 우린 할 수 있습니다. 좀 더 앞으로 나아갑시다. 하! 별거 아니군요. 하하하하하하하. 친구, 그쪽은 안 돼. 자, 갑니다! 이쪽입니다! 우린 할 수 있어요! 저게 뭐지? 좋아! 총이다! 완벽하도록 멋진 총이지! 하하하! 이거 방금 봤습니까? 끝내주지 않습니까? 아우, 야. 방금 내가 네 눈을 찌른 것 같은데. 좋아. 좀 더, 좀 더 할 수 있습니다. 핫! 찌른다! 벤다! 때때로 방패가 완벽한 무기이기도 하지. 어쩌면 아닐 수도. 자, 근접 무기 나가신다. 대자피자 나가신다. 오라! 으아! <laughs> 근데 뭐 여러가지 해가지고 뭐 바뀌는 건 있으려나? 나도 모르지. 그건 모르는 일이야. 그렇고 말고. 이건 좀 힘들겠는데. 뭐 다른 방법이 없을까? 뭐 이건 좀 아닌 것 같군. 너를 부숴주마! 산산조각 내주마! 이것이 나다! 방금 중2병 엄청 돌한 것 같은데 뭐 상관없나? 하! 웃기지도 않는 질문이로군.
무슨 더 할 말 질문이 없는데? 벨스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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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자, 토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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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아지다. 뭐 이거야 원. 길을 개척하는 것이 뭔지 보여주겠다. 나는 돌아가는 건 딱 질색이야. 제대로 돌파해보자고. 아! 이게 뭐야! 아니야! 이건 아니지! 휴방아, 날 이상하게 쳐다보지 말란 말이야! 아! 장난치지 말라고! 아니, 그럼 안 된다고 했잖아! 아, 좀! 아, 이상하게 쳐다보지 말라니까! 난 완벽히 정상이야! 이렇게 있다고 난. 그래, 잠이 더 자유롭자! 왜 나한테 그래? 아? 야! 이매진! 너 자꾸 나한테 딜러 올래? 어? 아, 이제 나도 모르겠구만. 아, 내가 좀만 더 버틸 수 있더라면. 아, 군대 가기 싫어요. 어. 너는 죽을 것이다. 내 오늘을 잊지 않을 것이다. 널 죽여버릴 것이다. 네 영상은 무슨 대사였더라? 너도 선택해야 될 거다. 난 이미 선택했다. 근데 무슨 얘기를 하고 있었더라? 이 대본은 사실 아무 말 대잔치다. 어디서 주워 듣거나 어디서 들은 거겠지. 사실 이 목소리의 주인은 크툰에게서 영감을 받았다. 실제 방송에선 너무나도 너무나도 부끄러워서 많이 쓴 적이 없다. 더 이상 할 말이 없다. 근데 뭐 했는데 55초지? <laughs> 최고로 하이한 기분이다. 이쪽이다. 앞으로 나아가라. 너에게 줄 것은 없다. 얼가리가. <laughs> 아, 사실 이 목소리가 가장 비굴한 목소리지. 아, 어떤 파장이 몰고 올지 모르겠구만. 얼간이가! 너희는 모두 나한테 오늘 개죽음 당하러 온 거다. 엉청이들. 이쪽, 아, 야. 빠빠라빠빠빠라빠라 따따라따따따라따라 이쪽으로 쭈바바빠 빠빠빠바빠빠빠바빠.
개울가에 올챙이 한 마리 꼬물꼬물 헤엄치다 뒷다리가 뽕 앞다리가 뽕 발짝발짝 개구리 됐네. 꼬물꼬물. 악! 좋아, 가보자고. 이게 억지 텐션인가? 난 모르겠다. 요 복잡한 복잡하고 복잡한 복잡한 복잡해! 아, 근데 뭐가 있더라? 오디오가 빈다고? 그건 내가 못 보는 꼴 중 하나인데. 머릿속에 생각하고 말하기 되게 어려워. 뿡이다! 방금 뭐라 그랬냐? 혼나고 싶냐? 날려주마! 어이, 야! 내 녀석을 날려주마! 우쭐대지 마라, 이 바보 자식아!